제가 유튜브 구독자가 100명이 되면은 아토피 치료하는 방법을 공개한다고 제가 약속을 했어요. 근데 500명이 되면은 여드름 치료, 그 다음에 1000명이 되면은 고혈압 치료를 완치하는 법을 공개한다고 제가 약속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번에 유튜브에서 이제 그 100명이 됐다고 축하한다고 그런 메시지가 저한테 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약속대로 아토피 치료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이제 제 그 방법을 공개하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마 이 세상에서 아토피 치료를 완치를 보장한다 하는 사람은 이 전 세계에 저 하나밖에 없었을 거예요. 근데 지금 이 방법을 모든 사람한테 지금 공개하는 거예요. 근데 제 그 방법은 뭐냐면은 일주일에 3번씩 4주, 그러니까 한 달 만에 그러니까 12번 침 치료를 받고 한 달간 그 한약 치료를 하고, 그리고 만약에 한 달에 안 되면은 그러면은 다음 한 달은 제가 무료로 치료해드리고, 그래도 안 되면 제가 받은 돈을 돌려드립니다. 그 얼마나 확실한 보장이에요. 그러니까 그 제가 지금 이 방법을 갖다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, 먼저 이제 이 방법은 처음에는 원인이고, 두 번째는 이제 그 acupuncture 어느 곳에 놓는가 하는 acupuncture 그 포인트를 갖다가 제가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한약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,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그 한의사뿐만 아니라 일반인도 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처음에 왜 아토피가 일어나느냐? 어? 근데 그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. 그런데 저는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이 모유가 아닌 일반 그 소에서 나오는 우유를 주기 때문에 생긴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면 여러분이 그 냄비 있죠. 냄비를 두 개를 준비하세요. 이렇게 냄비가 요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는 물을 갖다 집어넣고 여기는 이제 우유를 집어넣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똑같이 여기다가 이제 열을 가하는 거예요.
열을 갖다 이렇게 가하면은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그 냄비 뚜껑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리고 막 소리를 내요. 근데 우유는 어떠냐면은 큰 그 거품이 그 버블이 생기면서 이렇게 하면서 그 뚜껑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문제는 그냥 일반 물에서는 막 다다다다다다 나는데 우유에서는 큰 버블이 생긴다. 이거는 결국은 그 모유가 아닌 그 소에서 나오는 우유를 먹어서 생기는 거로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가능한 한 엄마가 애들한테 모유를 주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. 그리고 이제 그런데 뭐 사정상 모유가 안 나오는 경우는 어쩔 수가 없겠죠. 근데 이제 대부분의 그 아토피 환자가 이렇게 저한테 오는 걸 보면은 먼저 피부과 의사한테 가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뭐 이렇게 뭐 주는 약, 뭐 스테로이드 약이라고 그래요. 근데 주면은 그냥 없어지는데 어느 정도 있다가 보면 다시 이렇게 나오고 또 바르고 이렇게 이제 반복을 갖다가 이렇게 하다가 보면 그 피부가 이렇게 굉장히 두꺼워진다고 이제 환자들이 이제 그러더라고요. 뭐 저는 경험하지 않았으니까 모르는데 환자들 분이 와서 그렇게 얘기를 해요. 제일 먼저 그 환자분들께서는 그 한의사한테 우선 가세요. 왜 한의사한테 가면 좋으냐 하면은 제가 요거를 갖다가 이제 가르쳐 드리는데 저는 그 사암침이라고 그러는 한국 고유의 4개만 쓰는 침법을 사용하고 있어요. 그런데 어떤 한의사한테 가서 lung 5, 그 다음에 kidney 10, 그 다음에 Lung 9, 그 다음에 lung 9, 그 다음에 spleen 3. 요거는 보하는 방법이고요. 요거는 사하는 거예요. 근데 이거는 <clears throat> 그 한의사들만 할 수 있는 거니까 꼭 한의원에 가서 요거를 놔달라고 그러는데, 요거를 놓을 때는 꼭 오른쪽에만 놓는 것이 좋더라고요. 제가 해보니까 왼쪽 오른쪽에도 다 놔보고 그랬는데 그냥 오른쪽에만 놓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에요. 그러니까 꼭 오른쪽에만 놔달라고 그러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놓기 전에 이렇게 환자들의 이제 발 뭐 이렇게 이렇게 한번 다 손 이렇게 체크해 보세요. 그러면은 요걸 딱 놓고 나잖아요. 그러고 나서 한 10분 정도 이렇게 뭐 어때 때는 3, 4분 걸릴 때도 있어요. 요렇게 발가락이 보면 발가락부터 차가운 것이 쫙 그 다리 위로 <clears throat> 올라오는 걸 느껴요. 그럼 환자한테 이제 나는 만져봐서 이제 아, 뜨거운 곳에서 이제 차가운 곳으로 변했으니까 너 그 지금 발이 차가워지는 걸 느끼냐 그러면 느낀다고 그래. 이제 너 이제 난다고, 어? 어? 그렇게 얘기를 해요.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한의사들만 쓰는 거예요. 두 번째 쓰는 거는 <clears throat> 이건 제가 쓰는 건데요. 황련 해독탕하고 승마 갈근탕, 거기다가 금은화를 집어넣는 겁니다. 그러면은 이건 일반인들은 몰라요. 그냥 한의사한테 가서 그 약을 지어달라고 그러세요. 그러면 한의사들은 요거 황련해독탕, 승마갈근탕 그러면 한의사들은 금방 아니까 그거는 한의사한테 가서 이제 부탁을 하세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<clears throat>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요렇게 생긴 이제 그 Seven Star Needle이라고 있어요. 그런데 요거를 이제 그 뭐 이렇게 아토피가 걸린 그 피부에다가 요걸 놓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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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 두드리는 목적은 뭐냐면 아까 저기 우유를 막 끓이면은 그래서 이렇게 거품이 생긴다고 그랬죠. 그 거품, 요거 두드리면은 거품이 깨지면서 그쪽에서 열이 나와요. 열이 빠져버리면 아토피는 없어지는 거예요. 이거를 굉장히 뭐 어렵게 생각해서 뭐 돈을 많이 들이신 분들이 많은데 그럴 필요 없어요. 그냥 요거 갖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단점은 요게 싼 대신에 요거 막 하면 막 아파요. 제가 이제 어린애들한테 해보니까 막 아프다고 <laughs> 울고 막 야단이 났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다음에는 요게 이제 요게 이제 도장침이라고 그러는 것이거든요. 근데 도장침을 가지고 이렇게 해봤어요. 어떤 그건 안 아프대요. 그건 참을만 하대요. 그러니까 요 도장침을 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아픈 데를 두드리면은 처음에는 이제 뭐 대부분 아토피가 이제 그 어린애들이 생기는 거니까 이제 엄마 아버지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처음에 막 싫다 그러다가 나중에 이렇게 쥐가 이렇게 가려운 게 싹 없어지니까 애들이 와서 그런데요. 엄마 그거 또 해줘. 여기 또 가려워 그런데요. 그러면 이제 쥐가 이렇게 하다가 그 어느 정도 큰 애는 그냥 쥐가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요. 근데 이거는 아프지 않는 대신에 요 칠성침보다는 비싸요. 그냥 한국에서는 이게 한번 10,000원 한다고 그러니까 10,000원만 드리면은 대부분의 그 아토피는 없어집니다. 그런데 꼭 그 한의사 한 분한테 가가지고 처음에 최소한도 침 한 번은 맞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한약도 주문하세요. 그래가지고선 하면은 한 달이면 없어져요. 이거를 왜 몰라가지고 그렇게 돈을 많이 들이고 그런지 이유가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다음번 영상 찍을 때는 또 이제 넥타이를 탁 메고 나와서 500명 구독자가 생겼을 때 제가 여드름 치료법에 대해서 제가 또 환영 파티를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1000명, 구독자 1000명이 되면은 고혈압 치료에 대해서 제가 또 한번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그냥 구독해 주시면은 제가 더 빠른 시일 내에 이렇게 넥타이를 메고 와서 다시 두 번 강의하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